작년 한 해 동안 그리고 올해에도 벌써 연예인을 비롯한 유명인들의 학폭 가해자 논란이 벌어지고 있죠. 그런 기사나 커뮤니티 댓글에는 하나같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폐지해야 된다는 의견 말이죠. 폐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그렇게 많은데도 왜 아직도 폐지되지 않고 존재할까요? 법을 만드는 사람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폐지되지 않고 존재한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댓글들은 쓰는 사람들은 한 가지만 알고 다른 건 모르니까 이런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왜 존재하고 없어지면 안 되는 법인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명예훼손죄는 정의를 보면 이렇습니다. 공연히 구체적인 사실이나 허위 사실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 진실한 사실을 적시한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허위의 사실을 적시한 경우에는 가중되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즉, 누군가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처벌을 받게 되는데 그게 허위일 경우에는 가중처벌된다. 뭐 그거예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제 학폭 가해자를 가해자라고 말했는데 뭐가 문제냐, 왜 처벌을 받아야 하냐 주장하는데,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는 게 그 한 가지 케이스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왜 이 죄명이 없어지면 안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가볍게 가볼게요. 내가 지금 초등학생인데 어느 날 학교에서 똥을 쌌어요. 소심해서 수업 시간에 화장실 가고 싶다는 얘기를 못 꺼낸 거예요. 수업 시간에 화장실 간다고 하면 애들이 똥 싸러 간다고 놀릴 게 뻔하니까 참다가 그렇게 된 거죠. 뭐 성격이 쾌활하고 대인관계도 좋은 아이라면 그냥 크게 웃어넘기면서 친구들이 놀려도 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겠지만 모든 사람들의 성격이 똑같은 게 아니죠. 누군가는 그로 인해서 다른 애들이 와, 바지에 똥 싼 애다, 똥쟁이다 놀리는 게 트라우마가 될 수 있어요. 공부를 잘해서 전교생 앞에서 상 받으러 나갔는데 같은 반 애가 큰 소리로 한 달 전에 바지에 똥 싼 애다 해버리면 어떨까요? 지금 이 아이가 바지에 똥 싼 건 사실이고 사실을 말했기 때문에 이건 죄가 안 되는 걸까요? 물론 그걸 가지고 똥 싼 애 부모가 똥 쌌다고 놀린 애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것도 아니고 설령 고소를 한다고 한들 촉법소년이라 처벌을 받지도 않는다는 건 알지만 그냥 쉽게 일 차원적으로만 생각해봐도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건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한편으로는 애들끼리 좀 그럴 수도 있지, 그게 무슨 큰 문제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번 볼까요? 시간이 흘러서 이 아이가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전혀 모르는 다른 학교 출신 학생들이 있는 곳에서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쟤 초등학교 때 바지에 똥 쌌어 라고 말한다면요. 대학생이 되어서 신입생 오티를 가서 무대에 올라갔는데 그 친구가 얘 초등학교 때 바지에 똥 쌌었어요 한다면요. 이래도 문제가 안 될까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몰라도 대학생 정도가 되면 이제 문제가 됩니다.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가능해요. 만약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없다면요. 똥 싼 건 사실이니까 처벌을 못합니다. 하지 말라고 안 할까요, 이 친구가? 하지만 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못하게 할 수 있어요. 경찰서에 고소를 할 수 있고 아무리 경미하더라도 처벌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똥 쌌다고 떠벌린 것 정도로 벌금형까지는 아니고 기소유예 정도로 끝날 수는 있지만 피해자 입장에서 트라우마를 호소하고 정신과 치료, 진단서 제출, 엄벌을 원하는 탄원서 같은 거 구구절절 간절하게 제출하면 벌금형도 받게 할 수 있어요. 물론 그 가해자가 벌금형 받고 정신 차리겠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또 고소하면 돼요. 벌금형이든 기소유예든 검사가 말 그대로 가벼운 죄라고 생각해서 봐준 거기 때문에 같은 범죄로 또 기소가 되면 그때는 가벼운 처벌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없다면 피해자는 그냥 평생을 시달리면서 살아가야 돼요. 다른 예를 볼까요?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할머니가 키워서 살아가는 아이한테 쟤네 엄마 아빠 다 죽어서 없어요. 서민 임대아파트 사는 친구한테 휴먼시아 거지다. 이번에 공개된 넷플릭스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나연이라는 애가 애들 다 있는 앞에서 경수한테 기생수 새끼야 하는 것들이 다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라는 거예요. 저런 명예훼손죄가 과연 어릴 때만 생기고 커서는 안 생길까요? 자, 어떤 평범하고 착한 A라는 여고생이 있어요. B라는 불량 학생이 그 여고생이 그냥 마음에 안 든다고 왕따를 시킵니다. 다른 애들은 딱히 A가 싫은 건 아닌데 불량 학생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가담을 합니다. 결국 A는 왕따를 견디지 못하고 전학을 갔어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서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갔는데 A가 워낙 착하고 성격도 좋은 학생이라 새로운 학교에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즐겁게 생활하고 있는데 B가 집을 이사하면서 우연히 같은 학교로 전학을 와서 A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B가 반 친구들 모두 있는 데서 어 A야, 너 전에 나랑 같은 학교 다닐 때 왕따였잖아 이렇게 말해버리면요. 물론 제대로 된 친구들이라면 설령 A가 이전 학교에서 왕따였든 아니든 달라지지 않겠죠. 하지만 그걸 떠나서 자기가 이전 학교에서 왕따였다는 걸 알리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이게 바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에요. 이걸 지금 범죄가 아니도록 개정을 하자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위에서 든 예시가 대부분 초중고생 아이들의 경우를 빗대어 말했지만 대학생이 되고 성인이 되어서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범죄입니다. 나이 서른 넘어서 고등학교 친구들 모인 동창회 나갔는데 한 친구가 너 초등학교 때 바지에 똥 싸서 왕따 됐었잖아 하면서 크크크 거리고, 너네 집 단칸방 살 때 벽에 곰팡이 보고 나 깜짝 놀랐었다. 얘 우리 아빠 건물에 월세 살았었잖아. 이런 것들 다 사실이면서 명예훼손죄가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연예인 학폭 논란과 비슷한 예시를 들어볼게요. C라는 중학생이 있어요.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불량 학생들과 어울리면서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지냈어요. 불과 삼 개월 정도? 그러다가 자신의 행동이 정말 철이 없는 행동이란 걸 알게 돼서 무리해서 나와서 그동안 자기가 괴롭혔던 친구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서 무릎까지 꿇어가면서 용서를 빌었어요. 피해자들은 처음엔 탐탁지 않게 용서를 했지만 그 이후로 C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서 다른 학생들보다 솔선수범하면서 모범적으로 학교 생활을 했어요. 처음엔 탐탁지 않았던 피해자들도 어느새 C와 좋은 친구가 되고 C는 모든 친구들이 좋아하는 학생이 됐어요. 그렇게 좋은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좋은 대학도 졸업하고 나중에 연예인이 됩니다. C가 연예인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당시 불량한 친구였던 D가 못마땅한 생각이 들었어요. 인터넷에 글을 올립니다. C는 중학교 때 불량 학생들과 어울리고 많은 아이들을 괴롭혔다. D가 작성한 글은 사실이잖아요. C가 중학교 때 많은 아이들을 괴롭혔던 건 허위가 아닌 사실입니다. 추후에 그 학생들한테 용서를 빌고 화해를 했고 피해 학생들 어느 누구도 C를 원망하는 사람이 없지만 C가 다른 애들을 괴롭혔던 건 사실이에요. 물론 당시에 피해자였던 친구들이 C를 두둔하고 감싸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해자였다는 사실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C가 학폭 가해자라는 사실만을 보도했던 기사들은 마구 쏟아졌지만 두둔하는 기사는 거의 없어요. 기자들은 사실 여부엔 관심이 없어요. 오직 논란이 되어 돈이 될 만한 기사만을 만들어내는 거죠. 최근 김선호 사건을 보거나 더 이전에 이진욱 사건을 보더라도 사람들은 최초의 논란만을 기억하지 그게 오해였다거나 정상 참작의 여지가 있었다 하는 것들은 관심이 없어요. 이 사례에서 C는 자기가 중학교 때 학폭 가해자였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알려져서 피해를 봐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피해자들 어느 누구도 지금 C를 원망하고 있지 않은데 피해자도 아니었던 D에 의해 자신의 과거가 알려져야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존재하기 때문에 D가 하는 행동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처벌을 각오하고 폭로를 하는 세상인데 이 죄마저 없다면 얼마나 많은 폭로와 피해자들이 생길까요? 물론 지금까지 밝혀진 연예인 학폭 가해자들이 이런 케이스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런 피해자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내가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정말 좋아서 사랑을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 이 사람이 유부남, 유부녀였어요. 자기는 정말 몰랐습니다. 감쪽같이 속였으니까. 근데 상대방의 배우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네요. 내 직장, 주변 사람들에게 폭로를 합니다. 이 엑스엑스엑스가 유부남, 유부녀랑 바람피웠다 라고 떠벌리고 다녀요. 난 진짜 몰랐는데. 어쨌든 내가 만난 사람이 기혼자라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허위 사실이라고 증명하긴 어려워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없다면 이런 것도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난 정말 모르고 만났는데 난 피해자인데 더 큰 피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결국 어찌어찌 시간이 흘러 그때의 기억을 잊고 살았어요. 다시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서 이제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우연히 만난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얘 몇 년 전에 유부남 만났잖아요. 이렇게 지금 남자친구한테 말을 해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없다면 이렇게 떠들고 다녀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난 피해자인데 상대방이 기혼자임을 숨기고 만난 데다 주변에 그 사실이 다 까발려져서 오랫동안 고통받은 피해자인데, 이 피해자는 자신이 예전에 유부남을 만났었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에 의해 알려져도 될 이유가 없어요. 자, 이 글을 한번 볼게요. 이 친구라는 사람은 작성자가 다이어트해서 예뻐진 모습이 영 못마땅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다른 사람들한테 수시로 떠벌리는데 작성자도 최대한 감정을 자제하면서 중지를 시켜도 계속한다 이거죠. 근데 이 작성자가 예전에 뚱뚱했던 거 사실이고 그 당시 사진인 거 사실이잖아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를 말하는 분들은 이거 사실이니까 뭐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죠? 그런데 또 댓글을 보면 여기에 같이 분노를 해주네요. 거울 치료고 뭐고 그딴 거로 바꿀 수 없어요. 아무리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합니다. 저런 애들은. 그냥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면 돼요. 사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로 떠벌렸을 경우에는 녹음을 한 증거라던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내 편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면서 명예훼손 언행에 대해 증언을 해줘야 해서 힘들지만, 이 경우에는 그냥 단톡방 캡처해서 증거로 제출하면 끝이에요. 경찰 조사에서 주절주절 나불거릴 것도 없어요. 캡처 증거가 모든 걸 말해주잖아요. 수사관 입장에서도 기소하기도 편합니다, 이런 건. 근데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폐지되면 이런 걸 처벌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정도 설명을 했으면 왜 이 법이 없어지면 안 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연예인 학폭 가해자들에게 피해를 보고 그런 애들이 티비에서 가식 떠는 걸 보는 게 힘든 피해자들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선량한 피해를 무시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사실적시가 공익의 목적이 되는 경우에는 개인의 명예훼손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가장 이해하기 쉬운 예시를 제시하자면 최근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서울의 소리 기자와 김건희의 통화 내용이 공개되었었죠. 애초에 김건희는 사적인 대화이기 때문에 개인의 명예훼손을 이유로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법원에서는 말 그대로 사생활의 영역에만 해당되는 내용을 제외하고 일부 사생활이 포함되어 있더라도 국민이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공익을 위해 필요하다고 방송을 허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자면, 최근 아무튼 출근에 출연했던 모 출연자 학폭과 관련한 컨텐츠를 구제역이라는 유튜버가 공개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한테 학폭 가해 제보가 많이 들어오는데 고소당하면 내가 벌금 내줄 테니까 그냥 맘 편히 제보해줘라, 뭐 이런 건데, 이건 지금 제정신이 아닌 소리예요. 본인 컨텐츠 소재를 위해 제보자 인생 망치든 말든 신경 안 쓰겠다 이런 소리거든요. 이 구제역이라는 사람은 대체 무슨 근거로 당연히 벌금형이 나오고 자기가 그 벌금을 내준다고 하는 건가요? 그리고 혹시라도 저 벌금을 내준다라는 말 때문에 벌금을 무슨 주차위반 과태료 정도로 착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벌금형은 전과예요, 전과. 벌금형 이상을 받을 경우 범죄 경력 자료와 수사 경력 자료에 남게 되고, 범죄 경력 자료에는 이 년이 지나면 지워지지만 수사 경력 자료에는 평생 남는 자신의 범죄 기록이 됩니다. 흔히들 전과 몇 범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벌금형을 받는 순간 자신의 전과 일 범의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공무원 채용이나 공공기관 인허가 조회 시에는 금고형 이상만 조회가 되기 때문에 벌금형은 조회되지 않는다고 해도 평생 나에게 남겨진 범죄 사실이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어요. 국회의원 선거철 되면 후보자들 경력이나 이런 거 안내문 받으시죠. 그런데는 벌금형 받은 범죄 기록까지 죄다 공개됩니다. 앞으로 자신이 살면서 벌금형 기록으로 인해 피해받을 일이 절대로 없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국회의원의 경우에는 벌금형을 받을 때 금액이 백만 원이 넘으면 당선 무효가 될 정도로 벌금형이라는 게 범칙금이나 과태료랑은 비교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진실한 사실을 적시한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허위의 사실을 적시한 경우에는 가중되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무조건 벌금형으로 끝난다는 게 아니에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라는 문장은 안 보인다고 하나요? 이 구제역이라는 분은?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이 고소를 당했을 때 정말 사실로 있었던 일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 부분에 있어서 부인을 하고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너무나 오래된 일이라 사실임을 입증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가 없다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아니라 허위사실 유포죄에 해당하는 명예훼손으로 더 크게 처벌받을 수 있어요. 정말 가볍게 벌금 나오면 내고 말지라고 넘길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걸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키도 크고 얼굴도 정우성 뺨치는 누가 봐도 멋있는 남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미연시 게임을 너무 좋아해요. 사실 아무런 문제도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미연시 게임을 좋아하면 오덕이다, 십덕이다 이상하게 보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본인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즐기고 있어요. 이걸 주변 지인 중 누군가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평소에 여자한테 인기도 많은 이 남자가 싫었는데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주변 지인들한테 떠벌리고 다녀요. 얘 미연시 게임만 한 오타쿠다 하고 말이죠. 누가 봐도 남자답고 멋진 이미지에 흠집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거 사실이니까 문제되지 않는 건가요? 이 남자가 미연시 게임을 좋아하는 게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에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는 폐지되어야 한다는 분들은 사실이니까 저렇게 떠벌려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꼭 알아두세요. 모든 사람에게 감추고 싶은 사실도 있다는 것과 그게 타인에 의해 알려져야 할 이유가 없다는 걸 말이에요.